일 투 레더전 손풀기. 어허, 야! 잠깐만. 몇 점이야? 사 승 영, 야, 잠깐만. 등급전 사 승 영 패, 사용자 지정 게임 십오 승 영 패? 전승이면 살짝 불안하긴 한데. 와, 등급전도 전승이시고, 십오 승 영 패, 공방, 손풀 때만 하세요? 아, 바코드인데 어떻게 해야, 아, 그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아이디 복사 붙여넣기로 전적 검색은 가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짜 공방 처음이신가 보네. 아니, 근데 프로게이머도 아니실 텐데 굳이 익명으로 하실 필요가? 아, 그냥 가오 잡는 거죠. <laughs> 공방에 어마무시한 고수들 많아서 어깨 힘 빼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어, 그럴 순 없지. 타임이 어딨냐. 자, 이분 그냥 짜증나게 어딜로 도망갔을까? 자, 어딜로 도망갔을까? 바로 찾아서 한 대 때려버리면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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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뭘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일단 한번 살짝 맛만 봐주면서, 오호, 천천히. 그쵸. 자, 지금 낚입니다. 지금 낚여요. 예. 잠깐. 자, 여기서 또 타임 한번 외쳐주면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근데 이놈도 설마, 이놈은 진짜 와야죠, 이거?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막아주고. 어, 야, 이거, 야, 이거 좀 약간 하는 놈인데, 이거, 셋이로 오는 척 하면서, 그걸 빼주면서 벌처는 딱 들어가서 흔들어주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허. 야, 아이, 잘 막는데? 야, 이건 심상치 않다, 이거. 잘 늘어나요, 야물딱지게. 야, 그러면 이거 멀티 지운 것 같은데? 자, 탱크가 여기 자리 잡고 있다? 이건 백방 멀티죠? 간만에 이런 쫄깃한 게임 해보네요. 어허, 야, 이거 나간다고? 야, 나가면 바로 빈, 요구, 아, command 바로 달라가요. 어, 야, 잠깐만, 이거 그냥 온다고? 나도 빈집 갈 거야. 너 지켜야 돼, 임마. 뭐다. 야, 이거 움직임 싸움? 자, 일단 위로 올라가 주면서 시간 한번 벌어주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시간 한번 더, 어. 자, 하나만 더 잡고 빠집니다.
아군 전사들이
이야, 살벌하게 하는데, 여기도 질러 살짝 떨궈 주면서,
아군 전사들이
다시 한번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올라가 버립니다. 올라가 버려요. 자, 십오 승 영 패라, 어? 제가 님의 첫 승을 가져가도 되는 부분일까요? 어, 근데 야, 많이 나와, 은근히 물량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
공방에 근데 벽이 참으로 깊습니다. 예, 공방의 벽. 자, 이 친구도 지금, 어, 깜짝 놀랄 거야, 전적이. 자, 병력들은 이제 많이 생산해내긴 하는데, 자, 빈집을 가면은 또 병력 빼야 되거든요. 어쩔 수 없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또 수비하러 오면은 또 바로 도망가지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제가 좀 잘하죠? 자, 캐리어. 까다로워요, 이거.
그냥 열받게. 자, 병력들 잡아먹어주면서 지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입구가 막혀 있어요! 이거 어쩔 수 없이 돌진해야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여기 또 오는 것도 다 막히고. 자, 이것만 좀 약간 맞교환해주면서, 자, command만 파괴시키고 빠질 거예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command만 파괴시키고 야무지게 빠져버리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고 캐리어 또 이제 슬슬 아홉 마리 돼가지고, 자, 맛있게. 자, 지상병력 얼마 있지도 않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하나씩 천천히.
업그레이드 완료.
자, 야무지게 캐리어 한 부대까지 모았습니다. 이거, 아유, 이거 영광이네요. 아, 네. 아, 네. 아, 일단 골리앗들 많은데 이게 탱크가 없기 때문에 안 잡히죠. 컨트롤 야무지게 도망가주면서 올 것 같으면 도망가주고, 그리고 또 zealot들이 야무지게 또 있기 때문에 또 점사하면 또 도망가요. 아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점사하면 또 도망가. 자, 또 도망가고요. 야무지게 또 도망가고요. 야무지게 또 도망가고요. 야무지게 또 도망가고요. 아유, 캐리어 너무 많이 쌓였습니다. 이제 딱 다시 또 두 마리 추가해서 한 부대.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야야야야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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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도망갈 건데. 자, 잡혀도. 자, 잡혀도 근데 아홉 마리야. 자, 또, 또 다시 똑같은 굴레가 시작됩니다. 점사. 자, 또 점사해주고.
자, 이번에 캐리어 그냥 쑥 들어가줘요. 아유, 이 본진, 본진도 하, 약이 지금 바짝 올라왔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님 전적 제가 망칠까봐 걱정돼요. 전적 상관 안 한다고요? 아, 그럼 가시죠. <laughs> 야, 빡쳐가지고 지지도 제대로 안 치는데? <laughs> 저 이번에는 저그 한번 하겠습니다. 네, 저 아무거나 원래 다 해서요. 혹시 화나신 건 아니죠? 아, 그럼 안 웃겠습니다. 간만에 까치좌 아이디 들고 와가지고. 님, 근데 제가 게임을 좀 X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laughs> 에이. 아, 약간 혹시라도 병 느끼시면 미리 말씀 부탁드릴게요. 강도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바로 와가지고, 자, 하나씩. 오, 컨트롤 해주면서, 자, 컨트롤 해주면서, 야무지게, 자, 컨트롤 <laughs> 해주면서, 병 느껴버리죠. 바로 그냥 뮤탈 여섯 마리에 일단 게임 터져버렸고, 야채 하나 더 지어. 본인이 아마 원하던 그림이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또 한 마, 자, 하나, 둘, 자, 또 다시 하나, 다시 하나, 다시 하나. 자, 아픕니다. 많이 아파요. 자, 커, 드론도 갖다 놔주고, 오.
자, 이제 한 방 제대로 모아서, 어, 야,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오, 야, 업글이 잘 돼서 그런가, 야. 어? 잘 안 죽어요? 돌아가, 어. 어, 근데 야, 병력들이 다시 돌아갔나요? 이거, 어, 어, 야, 여기를. 자, 여기를 치려고. 자, 어, 자, 어, 유컨이, 야, 잠깐만. 유컨이 잘 안 되는데? 자, 일단, 그래도 다 정리했습니다. 깔끔하게. 어. 자, 여기도 지금 옷 갔습니다. 이제, 슬슬. 어! 야, 유컨 진짜 잘해줘야 되겠는데? 어, 자, 계속 점사를 들어와가지고, 어? 야, 잠깐만, 잘 막는데, 이거? 자, 메딕 하나 잘라주시고, 자, 이제 메딕이 없기 때문에, 마린은 그냥 가지고요. 다시 모아가지고 나와. 아! 아! 한 마리 더! 자, 하지만 한번 덮칩니다. 그냥. 자, 덮쳐버려요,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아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야, 이거 위험했다, 근데. <laughs> 자, 이제 멀티가 점점 더 하나하나씩 늘어나는 입장인데, 여기서 dropship까지 잡히면은, 자, 업글도 지금 탄탄대로고, 지금 여기서 엠베만 점사하면서 또 도망가 버리자고. 자, 또 옵니다. 한번 또 달려드는데, 자, 자, 이거로 자, 자, 이건 한번 이스네요. 뿌려주고. 자, 아, 잡지 마. 자, 한 부대로 나오면은 그냥 바로 그냥 잡아버리는 거예요. 뮤탈 공이업도 됐겠다. 자, 아, <laughs> 네? 무슨 일 있으세요? 아, 일단 봅니다. 다 보고 있어요. 지금 이제 가스가 거의 육 가스, 칠 가스까지 멀티가 일곱 개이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또 다 보이고 다 보고 있어요. 지금 또 심지어 요거도 어, 자, 여기도 자, 이제 갑니다. 어, 야, 근데 말이, 야, 나름 많이 모아가지고. 자, 가지고요. 들이대! 어, 야, 야, 야. 어, 야, 아프다. 자, 어, 어어어, 야, 야, 아프다. 야, 잠깐만. 자, 막았습니다. 근데 또, 이걸 또 막아줬어요. 어우, 나 갈 뻔했네. 야, 야, 잠깐만. 자, 또 특공대들 와가지고 또 괴롭히는데, 지렁이도 밟으면 폭출된다고. 야. 자, 하지만 또 지원 병력들 와가지고, 자, 메딕만 좀 끊으면은 그래도 괜찮거든요. 메딕만. 자, 메딕이 귀중한 자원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살림을 차려나? 자꾸 멀티를 끊으려 그러면은 나도 가만 못 있어, 이거. 자꾸 멀티를 끊어버리는데, 톡, 톡. 자, 바로.
건설해 버리면서 나도 또 도망가주면 돼요, 이거 뮤탈. 자, 자원줄 타격 입는 거만큼 또 따끔한 게 없거든요. 자, 어, 그래도 전적 좋은 만큼 진짜 바락이라 바락은 최대한 해주는 것 같은데. 아따, 야, 지금. 야. 자, 지금 이기고 싶은 욕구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이기고 싶은 욕구가. 야, 가스 없어도 그래도 여기라도 지키면 이제 사가스는 그래도 유지돼가지고. 역시, 약 보면, 야, 컨트롤로 이거 이제 뮤탈 잘 살려줘야 돼, 이제 뮤탈. 자, 여기는 이제 또 sunken 맛으로 도배해버렸기 때문에, 자, 컨트롤 해주면서 그냥 좀 곤란하게 만들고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뮤탈 삼삼업이 그래도 완료돼가지고, 야, 열두 시도 장악, 자, 야무지게 먹어버리면서, 야, 또 삼삼업 뮤탈이라서 나도 약하지 않아요. 그냥 녹아요, 그냥. 갑니다. 야무지게 가요. 희망 보여주다가 이런 걸로 연승 가져가신 분 이긴 거 처음 같아요. 발키리는 안 뽑는 게 아니고 못 뽑는 거죠, 지금. <laughs> 자, vessel로다가 올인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뮤탈이 삼삼업이라서 발키리 긁으면 간지럽습니다. 예. <laughs> 아니, 너무 저렴해졌는데?